자, 이번 시간에는 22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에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서로 소인 두 자연수 PQ에 대하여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자, 이 좌변을 보니까 식이 너무 복잡해 보여서 어떻게 시작할지 좀 고민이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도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곱하기 기호가 있으니까 이렇게 잘라주고, 나누기 기호가 있으니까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1번이라고 하고 2번, 3번 이렇게 거듭제곱근의 수로 나타내면은, 자, 첫 번째 이 위에 선이 두 줄이 있어요. 선이 두 줄. 자, 이 두 줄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안에 있는 밑에 있는 줄을 이렇게 따라가면 세제곱근이 되고 위쪽에 있는 줄을 따라가면은 제곱근이 되죠. 얘들 두 개를 합치면 바로 6제곱근 A의 세제곱 B의 4제곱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곱하기. 그리고 두 번째 거듭제곱근 식도, 자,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을 이렇게 따라가면 밑에 아래쪽에 있는 줄은 제곱근, 두 번째 줄도 위쪽에 있는 줄도 따라가면 제곱근이에요. 그럼 여기 2와 2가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얘는 4제곱근 A의 5제곱 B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누기. 자, 얘도 지금 4제곱근, 세제곱근이 결합하면 12제곱근 A의 9제곱 B의 5제곱이라고 쓰고, 자, 이제 제곱근을 다 똑같이 통분한다는 느낌으로, 왜냐하면 이 제곱근이 지수의 분모예요. 지수의 분모. 그렇기 때문에 이 제곱근을 통일하면 12제곱근으로 통일해서 여기에는 제곱을 붙이면, 자, 2를 곱하면 12제곱근, 자, 여기에도 2제곱을 합니다. 여기도 2제곱을 하고 여기도 2제곱을 하면 얘는 곱하기고 얘는 제곱을 하면은 A의 6제곱 B의 8제곱이라고 쓰고, 자, 곱하기, 여기에는 4에다가 3을 곱하고 이 4가 지수기 때문에 여기 3을 곱했으면 얘도 쓰는데 여기는 3을 곱하는 게 아니라 3제곱을 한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12제곱근 A의 15제곱 B의 6제곱이라고 하고 나누기, 얘는 그대로 12제곱근 A의 9제곱 B의 5제곱이라고 쓰면, 자, 세 수가 다 12제곱근이니까 12제곱근을 크게 묶어서 12제곱근, 자, 나누기는 얘는 분모에 쓰겠습니다. 분모 자리에 A의 9제곱 B의 5제곱, 그리고 나머지는 분자 자리에 써서 A의 6제곱 B의 8제곱 곱하기 A의 15제곱 B의 6제곱이라고 쓰면 A가 A 9개가 있고 A 15개가 있으니까 약분하면은 얘가 A의 6제곱이 되죠. 자, 그래서 12제곱근 A는 여기 6개가 있고 여기 6개가 있으니까 A가 총 12제곱이 되고, 자, B가 이쪽에 B가 8개가 있고 B가 6개가 있는데 여기 5개가 있으니까 이 B 6개하고 B 5개를 약분하면 여기 B가 1개가 남습니다. B 8개와 B를 합치면 B의 9제곱이 돼서, 자, 얘는 12제곱근 A의 12제곱 곱하기 12제곱근 B의 9제곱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12제곱근과 12제곱을 약분하면 바로 1, 1이 돼서 A가 되고, 12제곱근과 9제곱을 약분하면 3으로 약분하면 얘가 4가 되고 얘가 3이 돼서 4제곱근 B의 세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P는 4가 되고 Q는 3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P 더하기 Q는 바로 7이 정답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의 우변에 보면은 A 곱하기 P의 P제곱근 B의 Q제곱인데 이 P가 A의 P제곱인지 아니면은 P제곱근 B의 Q제곱의 P인지가 헷갈려요. 이 부분은 문제를 풀면서 해석을 해 나가야 됩니다.